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. Ready.
와, 잘 맞는데, 와. 진짜 잘 맞는데, 금방.
Ready. Ready. Nice shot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스윙하세요.
그 십오만 원 보내놔야 되겠다.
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.
죽어라. 그래.
Lucky shot.
뭐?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스윙하세요.
해저드를 조심하세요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스윙하세요.
Ready. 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.
아, 나 멀리건 성공했다. 멀리건 성공했다.
어, 씨, 더 앞에 가보네.
니모라카노임마요님 스윙하세요.
해저드를 조심하세요. Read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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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스윙하세요.
해저드를 조심하세요. Ready.
어이.
쳐다보고.
에이, 좋다, 씨.
Love.
이거 또 쳤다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스윙하세요.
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오십이 미터입니다. Ready.
어.
아주 좋아. 야, 어딨어?
니모라카노임마요님 스윙하세요.
Ready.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육 미터입니다.
야, 너 오늘은 안 가면 좋겠다.
좋대. 아, 좋았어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퍼팅하세요.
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들어갔다. 어, 어이, 어이.
아이고, 이 씨발, 너무 많이 봤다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퍼팅하세요.
아이씨.
같이 가네. 아.
어이! 같이 갈 수가 없다, 친구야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퍼팅하세요.
아유, 사불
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어, 또 대보다, 이거. 아, 이건 뭐, 이카노?
큰 은혜 받네.
슝무리당당 슝당당님 퍼팅하세요.
양파세. 하하.
어이, 씨발. 예, 족가 오진다.
더블 파.
<laughs>
큰 애를 줬다. 에이,
니모라카노 임마야님 퍼팅하세요.
이 씨발, 이거 틀어놓고.